어, 그리고 또 저희 제작진 앞으로 아주 고급 정보가 들어왔어요.
냉.
바로 우리 은진 씨가
네.
음. 아, 아, 아.
그렇게 춤을 잘 춘다고.
네.
어,
이야, 춤신춤왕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춤을 준비한 게 아니라 제가 웬디님을 만나니까 제가 레드벨벳 중 두 분이나 만나니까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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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아, 네.
그런데 이제 현장에서 수영이 앞에서 레드벨벳 이제 춤을 추면은 뭐 뭔지 맞추기 게임 이런 걸 하는데
네.
맞아요.
제가 이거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오늘 해보면은 맞추는 거예요.
네. 네. 네.
오케이.
일명 이게 바로 Red Velvet Dance Quiz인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와.
딱 세 문제인데 짧게 짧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네, 근데 여러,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여러 이제
네. 제가 만약에 맞추면 yes 해주시면 제가 딩동댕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게 무슨 춤이지?
끝이야.
늑대.
다시.
저는 조금만 주, 주는 거예요.
네, 조금만 주세요.
아, 이게 우리, 우리 춤이라고요?
잠깐 다시 한 번요.
당연하지요.
사이코.
어?
잠깐만요.
아, 처음부터 너무
잠깐만요.
어? 아, 이거 이거 아닌가?
어려운 거 아니야? 처음부터.
정답! 포즈!
어!
아, Red Velvet 포즈! 포즈!
어!
아, Red Velvet 포즈!
어!
춤!
어! 어! 맞아요.
네, 맞췄어요?
그거예요.
다음!
맞췄고 다음. 아, 저 정답! Dumb Dumb! Dumb Dumb! 네, 네, Dumb Dumb! 오, 맞췄어, 맞췄어!
<laughs> 그다음 그 다음에
아, 아! 어! 아, 정답, 정답! 빨간 맛! 정답! 아, 정답, 정답! 빨간 맛! 정답! 와! 와! 와, 맞췄어, 맞췄어! 와, 맞췄어요!
아, 근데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아.
와,
와,
아니, 맨 첫
근데 저 진짜
대박이다.
번째 뭐예요?
궁금한 게 첫 번째는 뭐죠?
어? 이거 이거 있잖아. 그 이거
뭐야?
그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뭐야?
<laughs> 아, 이거 내가 생각나면 나중에 얘기해 줄게.
오.
이게 있는데.
아, 어, 뭔지 진짜 맞추고 싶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 이것도 있어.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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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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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게 뭐야?
어, 우리, 우리 침대에 있어. 자, 자, 어, 어, 나 아는데?
어, 나도 알 것 같은데 뭐지? <laughs> 저게 뭐지?
어, 그 우리 침에 있는데? 그거 뭔지 알아요.
이거 몰라? 이거 이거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부분이라고.
있어요.
아, 이게 포인트 안무를 추는 게 아니라
포인트 있어요. 아니, 그, 아니요.
왜 이거?
근데 있어.
자기가 꽂힌 부분을 추니까 <laughs> 이,
맞아, 내가 꽂힌 부분이야 이거.
빠밤빠밤 빠밤빠밤 빠밤빰 있어!
아, 제발 맞춰주세요.
어, 나도 이거 알, 아니, 내가 아는데 이거?
나도 알아!
그래, 나 이거 좋아하는 부분이야.
뭐지?
나도 아는데 어 갑자기 생각나요. 제가 생각나면은 어
네.
네, 아, 이거.
박수영님께서 은진 배우님 너무 귀여우세요. 준비도 너무 철저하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나 포인트 안무가 있어요.
그쵸, 이거 짐살라빔인데.
있어요. 맞아요!
<laughs> 이거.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였어요!
어, 이거잖아.
짐살라빔이었어.
맞습니다.
이거.
문지연님 배우계 춤신춤왕과 에스엠 춤신춤왕과의 만남이란 제가 춤신춤왕이거든요.
아, 정말요?
<laughs> 영광입니다.
아, 아, 갑자기 부끄러움이 밀려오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은진 씨가 준비해주신 우리 어, 레드벨벳 댄스 퀴즈 만나봤고요. 저희는 <laughs> 어, 광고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가게 그냥 씨씨티비를 둘까? 계속 지켜볼 수도 없고. 케이티 기가이즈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이상 있으면 바로.